존경하는 천삼백칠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장현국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재명 지사님과 이재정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시흥 출신 안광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균형발전 특별회계 사업의 지방 이양으로 인해 추진 중이던 삼십일 개 시군의 대형 사업들이 중단되지 않도록 경기도 차원에서의 지원을 요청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중앙정부의 기능과 재원을 지방정부로 전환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세와 지방세의 비율을 팔 대 이에서 칠 대 삼으로 개선하기로 하고 올해까지 지방소비세율 십 퍼센트 인상과 삼조 육천억 원 규모, 규모 균특회계 사무의 지방 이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기도는 올해부터 지역 자율개정 사십삼 개 사업 중 이십삼 개가 지방으로 이양되며 경기도와 삼십일 개 시군은 이천오백억 원의 재정 부담을 지게 됩니다. 정부는 도와 시군의 재정 부담, 부담분에 대해 이천십구 년도 균특 사업을 기준으로 삼 년간 한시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균특 사업을 국비 지원 없이 일반 회계와 동일하게 편성하도록 해서 균특 회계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규모가 큰 사업은 재-, 재정적 부담을 삼십일 개 시군이 고스란히 떠안게 되므로 사실상 사업의 진행이 어렵게 됩니다. 시흥의 경우도 균특 사업의 일환으로 화물공영 차고지를 조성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시흥시의 영업용 화물자동차 등록 추이를 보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연평균, 연평균 사 점 칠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로 반해, 그로, 그로, 그에 반해 주차할 공간은 부족하다 보니 대형 화물 차량들이 주택가나 도로변에 불법 주차를 일삼아 주거 환경을 악화시키고 통행을 방해하는 등 주민들의 안전에 위협을 가하고 있으며 특히 아이들의 등하교 시 위험한 상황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어 근본적인 대책이 시급합니다. 시에서 불법 주정차 단속 지역이라는 플랜카드를 설치하고 지속적인 야간 단속을 시행하는 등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지만 단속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밤샘 주차 위반 단속을 실시한 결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줄어드는 효과 없이 연평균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에 균특 사업으로 공영 차고지를 마련하고자 하였으나 이천이십 년 지방이양 삼으로 결정되면서 지원 규모가 대폭 축소되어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화물차고지 조성 사업은 당초 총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받기로 하였으나 지방이양 삼으로 변경되면서 부지 매입비 등을 제외한 공사비의 칠십 퍼센트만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시흥시에서는 당초 구십억 원에서 백사십억 원이 증가돼 이백삼십억 원을 부담하게 된 셈입니다. 이는 비단 시흥시만의 일이 아닐 것입니다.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모두 대규모 예산이 들어가는 사업을 균특 사업으로 진행하려던 계획을 재검토하거나 취소해야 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경기도는 최근 지방분권 강화를 위해 경기도 자치분권 촉진 및 지원 추진 계획을 수립하였으며 지난 오월 지사님께서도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에서 지방자치단체 명칭을 지방정부로 변경하고자 제안하셨습니다. 본 의원 역시 중앙정부와 수-, 수평적 위치에서 하나의 국가처럼 지역 주민의 삶을 책임지고 여러 사업을 시행할 수 있도록 지방정부로 명칭을 변경해야 한다는 점에서 지사님의 의견에 깊이 공감합니다. 다만 지방분권의 강화에 따른 문제점들도 함께 들여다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재정의 분권은 결국 기초지자체의 매칭 비율로 늘어나게 됨으로써 기초지자체가 부담을 떠안게 되는 형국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존경하는 이재명 지사님, 균특 사업의 지방이양으로 시에서 예산을 감당할 수 없어 사업이 중단되는 일이 발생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당초 계획했던 사업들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경기도형 균특사업비 예산을 확보하여 도비 지원 기준을 변경해 주시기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